하나님께서는 여수아에게 거듭거듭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예, 6절에서도 말씀해 주고 있죠. 6절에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라고 말하고 있고 또 7절에서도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라. 우리 마지막 9절에도 내가 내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We see the today. Verse six, be and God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고 이렇게 명령하시는 걸까요? 왜 여우수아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여야만 합니까? Why was it for to be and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예, 첫 번째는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해서 여호수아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The first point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호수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약속의 땅을 주시려고 하세요. Of entering into the promised land. 그래서 1절, 2절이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우리 1절에서는 여, 이제 모세는 죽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요. 하나님은 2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제 내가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땅을 주려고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2, 절 예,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을 주려고 하는데 그 약속과 축복은 강한 믿음으로만 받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But only when they have faith that is strong and heart that is courageous. 예, yeah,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 말씀했는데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것은 굳센 믿음을 가지도록 하라, 담대한 믿음을 가지도록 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Being strong and courageous means have faith that is strong and firm in God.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데 강한 믿음을 가져야지만 그 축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In order to have the blessings of God, you must have faith in d 그 n g 우리 요한 아니 에 보게 되면은 그한 말씀이 많이 있는데 특별히 이 여호수아서 3장 요단강을 건널 때가 그랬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어, 3장에 보게 되면은 이 요단강을 건너야 돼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왜 이제 요단강이 그 바로 앞에 있어서 그 요단강만 건너면은 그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하필이면은 그때 강물이 확 불어나서 언덕까지 넘치게 되었습니다. Season, 그러면은 여호수아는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아니 지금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고 눈앞에 저 요단강만 건너면 되는데 아유 지금 상황이 아니네. 지금 이렇게 요단 강물이 막 넘치니까 지금은 아닌가 봐라고 하면서 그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는 믿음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강한 믿음, 담대한 믿음. 지금 요단 강물이 막 범람하고 있지만 그 수심이 깊어져가지고 건널 수 없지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니, 나는 담대하게 이 요단강을 건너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강한 믿음이 요구됐던 것이었습니다. So right 그래서 이 여우수화 3장 5절에 보게 되면은, 여우수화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먹습니다. 내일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기적을 행하실 것이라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말했어요. 언약궤를 메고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서.

제사장들은 순종했습니다. 언약계를 메고 인지의 백성들 앞에 전진해서 요당 강 앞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Leader, right 물이 넘쳐서 자기 그 무거운 언약계를 메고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마치 죽을 것 같은 위협을 느꼈을 것이요 And be anxious of what will happen next. 그렇지만은 여호수아 이스라엘 비선들과 특별히 지상들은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그 범람하는 물 가운데 자기 발을 담갔을 때 물이 그치게 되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목소리> 그러므로 말미 아마 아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축복 그 약속을 얻으려면 약속을 실현 하게 하려면 강한 믿음이 요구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아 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얻기에 현실만 바라보고 문제만 바라보면서 아 믿음을 아 굳센 믿음을 갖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으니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십니다. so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두 가지 약속을 주시는 것이에요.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들의 약속이 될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약속은 승리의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야. 너희 발바닥으로 이제 밟는 그 모든 땅은 내가 내가 다 너희에게 줄 것이니라라고 하셨는데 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었다라고 과거형으로 말한 것은 이미 중간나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인 말씀인 것입니다. Every place that the sole of your foot will tread upon I have given to you. It doesn't say I will give to you. I have given it. It's in past tense meaning God has already guaranteed this promise of victory to Joshua. 그리고 사절 말씀에서도 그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나안 땅에서의 정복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땅으로 지경이 넓어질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승리의 약속을 주셨어요. 저, 이 우승의 말씀에도 저기 상반절에 보니까 너희의 평생의 너를 능히 당할지 없을 것이다. 너희 앞에 그 누구도 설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라고 하는 승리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승리의 약속을 여러분들의 약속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0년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축복이 예비되어있는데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 굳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약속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굳센 믿음으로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I hope and pray that you take this promise of 두 번째 약속은 인간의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5절에 나와 있는 대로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함께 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실 것이다. 임마누엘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The 우리 9절 말씀 맨 마지막 절 말씀에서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이마 내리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 부문의 말씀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고 두려워 말면 놀라지 말라. 내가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내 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임마 내리 약속을 주십니다. In verse 9 we see that promise solidified. Have I not commanded you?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frightened, do not be dismayed for the Lord your God is with you wherever wherever you go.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는 것이 우리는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이 약속은 날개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붙잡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축복을 바라보면서 2020년도에 들어갈 것입니다라고 결심을 해야 될 것입니다. So when we see the promise... faith that grab a hold on to them and say god i claim this promise as my own i will believe in your word and i will enter into the new year believing that you will be with me and you will, you will guarantee every blessing that you have promised me i will believe it with faith yeah, 번째로, 것처럼, the second reason why we must have a faith that is strong and courageous 오늘 본문의 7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정보세가 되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자로 나오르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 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That you may have good success wherever you go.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을 순종하는 것이 쉬울 것 같고 우리 잘할 것 같지만 상황과 형편과 현실의 문제가 따라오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 을 순종하는 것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아주 어렵습니다. 우리 예를 들면, 다니엘스에 보게 되면, 어이 느부간 넷살 왕이 큰 금심상을 세워놓고서는 모든 사람들 보고 다그 앞에 절하라고 하니까, 어 많은 포로된 그 이스라엘 여성들도 아마 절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벤느고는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려고 그 앞에서 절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우리 느부갓네살 왕이 이 사드락과 메사과 아벤느고를 마지막 찬스를 주면서 유혹, 유혹했습니다. 너가 지금이라도 절하면은 좋겠이와 많이 절하지 않으면은 저 칠배나 뜨겁게 하는 그풀목불 가운데 너 너희들을 던져 넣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순간에 사드라까베사과 아베누고는 갈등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려면 하나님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데 현실을 절하지 않으면 나는 큰 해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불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처자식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끝나게 되는 것입니까? 그, 그 사이에서 갈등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때 사드라카 아벤 누거는 그 상황 가운데 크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먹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편을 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됐습니까 사드라카 베사카 아벤누거는 풀누프 가운데 들어갔지만 비록 나락게 떨어지는 것 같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들을 지켜주셨고 건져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like 누구갓네살 왕이 그 모든 사실을 보고 나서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누고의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 드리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누고를 그 바벨론 전도에서 그 이름을 높였도다라고 성경에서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God, says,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2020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평탄한 길을 걷고 싶으십니까? 형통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너희의 힘으로 하나님 말씀 불순정하면서까지 너희의 길을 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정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We must realize that the only way is for us to walk in the path of obedience to the word of God, fullhearted obedience to God. 사랑하는 성 사랑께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2 0 2 0년대 들어가면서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결심해야 될 것입니다. So all of us here at Christ Love Church, we must purpose in our heart to enter into the promised land by having a faith that is strong and courageous. 예. Yeah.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축복 을얻 으려면 오늘 말씀 에 나와 있는 것 처럼 하나님 말씀 하 십니다. 마음 을 강하 게 하라, 탐대 하라, 라고 말씀 하고 있 습니다. 하나 님의 약속 을꼭 붙잡 으 시고 어떠 한 상황 가운데 서도 마음 을 강하 게하 시고, 한대한 믿음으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까 말씀 살펴본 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손해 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도와주셔야지 여러분 삶 가운데 진정한 승리가 있을 것이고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like no so 오늘 말씀해 본게 7절, 8절, 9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하라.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나의 종보세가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자로나 오로나 치우치지 말라. 타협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현실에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현실 따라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곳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내가 형통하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형통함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평탄한 게 승리의 길을 주시길 원합니다. 내가 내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탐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니, 이 약속의 말씀을 꽉 붙잡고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Okay. Only be strong and very courageous, being careful to do according to all the law that Moses my servant commanded you. Do not turn from it to the right hand or to the left, that you may have good success wherever you go. This book of the law shall not depart from your mouth, but you shall meditate on it day and night, so that you may be careful to do according to all that is written in it. For then you will make your way prosperous, and then you will have good success. Have I not commanded you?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frightened and to, do not be dismayed, for the Lord your God is with you wherever you go. This is the promise of God for us as we go into the new year to be strong and courageous and to not turn to the left and right, but to remain faithful in our faith as we trust Him and obey Him till the end.